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an someday. You got mud on your face.
안녕하세요, 마스터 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영화 Getsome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봤어? 몰라? 네. 한번 봐봐. 겟썸에 보면은 학생들끼리 싸우는 장면인데 그 부분 한번 어, 발차기가 나오는 장면에서 잡고 던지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합기도에서는 어, 방족술이라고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주먹이 들어옵니다. 주먹이 들어오면 맞고 발차기도 들어오면 잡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던졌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내 잡고 그 동작까지 하고 맞고 발차기 들어오면 하나 이렇게 잡고 발로 이런 식으로 했던 것이 기억이 나겠습니다. 자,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발 들어오면 발 들어 발이 딱 들어오면 잡고 밑에 발을 뒤쪽으로 걸어줍니다. 이거죠. 차주면서 들어 올려주면은 이 사람의 발이 뜨겠죠. 이 상태에서 넘어가면 됩니다. 넘어가서 하나, 둘, 셋, 훗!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던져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먹, 주먹까지 들어서 맞고 발도 들어오고 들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려서 네. 방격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